선비의 숨결이 머문 곳, 고택과 생가. 덩실 춘양, 권진사댁. 권진사댁은 성암 권철연의 고택으로 선비의 고장인 경북 봉화군 춘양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경상북도 문화재로 제백구십 호로 지정되어 있다. 유교 문화의 중심지로 억지 춘양이 덩실 춘양으로 바뀐다는 기름진 땅이 즐비한 곳에 자리한 권진사댁은 이곳에서 나온 춘양목으로 지은 육십육 칸 미음자 전통 한옥이다. 성암 권철연이 살던 집으로 그의 아버지가 천팔백팔십 년경 이곳으로 이주하면서 건립했다고 하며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만석봉을 뒤에 두고 돈양으로 자리 잡고 있다. 권철연은 조선 고종 십칠 년에 사마시에 합격해서 생원이 되었으며 이곳에는 당시 문인명사와 애국지사들이 자주 찾아왔다고 한다. 행랑채 중앙에 나있는 솟을대문을 들어서면 넓은 사랑채 마당이 펼쳐진다. 마당 건너편에는 사랑채와 안채가 한동으로 구성된 미음자형 구조다. 좌측에는 일자형 벌채가 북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남자와 여자의 생활 공간을 구분짓기 위한 토담을 쌓았다. 아홉 칸 일자집의 행랑채와 사랑마당 왼편에 세 칸의 서단이 배치되었다. 행랑채 맞은편에는 정면 일곱 칸, 측면 여덟 칸으로 구성된 미음자 집의 안채가 자리하고 있다. 가옥 전체적으로는 돈양집인데 툇마루와 마당 등을 잘 활용하여 남향 같은 느낌이 든다. 집을 둘러싸고 있는 소나무 숲에서 불어오는 솔바람과 향기에 젖은 대청마루에 앉아있으면 백년 가옥의 역사를 거슬러 조선시대에 와 있는 착각이 든다. 현재는 고택 체험을 위한 여행객들에게 숙박 장소로 제공하여 살아있는 역사가 되고 있다.